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주팜 호박원입니다. 이제 땅콩 호박을 다 1차 전부 다 수확을 해서 현재 창고에서 숙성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단체에서 연락이 왔는데 추석이 9월 17일입니다. 8월이지 않습니까? 8월 초순이 지나고 중순으로 접어드는데, 자기들이 그 선물을 단체에서 추석 선물을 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웬 추석 선물이냐 그랬더니 추석이 아직 멀었는데 그랬더니 추석 때는 각자 해외여행도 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선물을 해야 되는데 이 땅콩 호박이 유튜브를 보니 아주 모양도 이쁘게 생겼고 또 건강식품이고 또 항암식품이고 각종 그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요거로 생각해서 단체들의 의견을 물어보니 좋다고 결정이 돼서 오늘 택배로 발송이 됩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들의 선택에, 현명한 선택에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이 땅콩 호박은 오랫동안 집에 거실에 놓고 먹기도 하고 또 장식장에 올려놓고 이쁜 모습을 볼 수도 있고 이래서 자기들은 이번에 추석 명절 선물로 호박계의 기조 롤스로이스라고 제가 명했습니다. 땅콩 호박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선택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아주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현재 창고에 숙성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의 포장은 노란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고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좌우지간 금일 발송디는 얼마 안 되지만 이 단체의 추석 선물용은 아주 그들이 추석 때 적당한 과일이 없는데 이 땅콩 호박은 생긴 것도 모양도 이쁘고 또 항암식품이고 특이하기 때문에 선택을 한다고 오늘 추석 선물용으로 5kg 한 박스씩 회원들에게 보낸다고 해서 발송을 하도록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러면 밖에 나가서 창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많은 양이 올해 그래서 창고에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고, 이렇게 쌓여 있고, 또 여기는 오늘 발송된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택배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미 소리도 나고 이제 더위가 서서히 물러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말짱해서 갑선이 오름도 보이고, 어두운 저 멀리 구름 속에 한라산이 가려져 있습니다. 멀리 구름 속으로 희미하게 한라산이 보이고 있네요. 이제 9월 초가 되면 완전히 이제 날씨는 가을 분위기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단호박을 현재 최초에 제가 방송했을 때 이모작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확이 다 끝난 요 밭은 다 정리를 해서 8월 중순에 이모작을 하는 모습을 유튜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땅콩 호박은 아주 몸에 좋은 항암식품입니다. 추석 선물용으로 벌써부터 준비했다고 해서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들이 선택은 현명한 것 같습니다. 오래 저장할 수 있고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호박계의 귀족 롤스로이스 땅콩 호박을 선택하신 회원단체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에 박수를 보내면서 구독자 여러분 건강한 설을 보내시고 9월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제주팜 호박원이었습니다.